지지난주는 믿음의 사람들이 이룬 일들, 어떤 일들을 했는가, 이것에 대해서 우리가 말씀을 나눴다면, 이번 주는 온갖 고난을 받고도 완전하게 되지 못한 이 믿음의 사람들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왜 완전하게 되지 못한 것이냐, 요것에 대해서 우리가 오늘 함께 중점적으로 얘기를 나눌 건데요. 그래서 전체 주제를 이렇게 잡았습니다. 완전한 자로서 살아가자라는 얘기를 주제로 각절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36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또 다른 이들은 심한 조롱과 채찍질뿐 아니라 참으로 또한 결박과 옥에 갇히는 시련도 겪었으며 라고 말씀하는데요. 여기 이 모든 조롱당하고 채찍질 당하고 결박당하고 옥에 갇힌 이 모든 시련을 겪은 사람이 딱 한 사람 있습니다. 누굴까요? 예레미야가 그랬죠. 예레미야. 뭐 바울도 그랬었지만 바울이 현재는 이제 구약 시대 과거의 인물들을 얘기하고 있는 것이다 보니까 바울이 더 심하게 당했지만 사실은 구약 시대에는 대언자 예레미야가 이 모든 일들을 겪었습니다. 자, 그래서 36절 전체 의미를 이렇게 정리해 볼 수가 있겠는데, 또 다른 이들은 믿음 때문에 심한 조롱과 채찍질뿐 아니라 결박과 옥에 갇히는 시련도 겪었다라는 것이 36절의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이어진 37절 말씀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돌로 맞기도 하고 톱으로 잘리기도 하며 시험을 받기도 하고 칼로 죽임을 당하기도 하며 양가죽과 염소가죽을 입고 떠돌아다니며 궁핍과 고난과 고통을 당하였으니 라고 말씀합니다. 돌에 맞은 사람이 그 대표적인 예가 그 바라갸의 아들 사가랴, 그러니까 여호야다 대제사장 여호야다의 아들, 그 아들이 돌에 맞아서 이제 죽었죠. 그것도 성전 안에서 돌에 맞아 죽는 그런 일을 당했고요. 톱으로 잘리는 사람도 있었는데요. 성경에는 기록되어 있지 않지만 이사야가 죽을 때, 이사야 대언자 이사야죠. 이사야가 죽을 때 톱으로 잘려서 죽었다고 이제 전해져 내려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험을 받은 사람은 뭐 한둘이 아니고요. 그 왕에게 뭐 시험 받고 악한 세력에게 시험 한둘이 아니고, 칼로 죽임을 당한 사람은 뭐 이런 사람들도 많았지만 그 중에 대표적인 게 그 유다가 이제 망하기 전에 그 여호야김 왕에게 죽은 그 대언 우리아라는 그 대언자가 이제 칼로 죽임을 당했었죠. 예레미야 시대에. 그리고 양가죽과 염소가죽을 입고 떠돌아다니는 사람은 대표적으로 뭐 엘리야가 그랬던 예고요. 그리고 궁핍과 고난과 고통당한 사람들 뭐 이거 많지만 그 이세벨에게 쫓겨 지내던 그 하나님의 대언자들. 그래서 오바디아가 왜 50명씩 50명씩 굴에다가 넣어놓고 막 그 사람들을 먹여 살리고 막 이랬었잖아요. 그 이세벨이 죽이려고 그래가지고 그랬던 그 하나님의 대언자들이 이런 고난들을 당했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37절 전체 의미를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는데, 어떤 자들은 믿음 때문에 돌에 맞고 톱으로 잘리고 시험을 받고 칼에 죽임을 당하기도 하고 양가죽과 염소가죽을 입고 떠돌아다니면서 궁핍과 고난과 고통을 당하는 일을 겪었다. 참 눈물겨운 이야기들이죠. 과거 이 모든 사람들이 다 믿음 하나 때문에 이 모든 일들을 겪었다라고 이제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이어진 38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세상은 이런 사람들에게 합당치 아니하였느니라. 그들이 사막과 산과 동굴과 땅굴에서 떠돌아다녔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여기 세상이 이런 사람들에게 합당치 아니하였다고 말씀하는데 이 의미가 이러한 믿음의 사람들에게 세상 왕국은 더 이상 가치가 없는 곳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뭐 핍박만 받고 어려움만 당하니까 이거 더 이상 가치 없다고 여기고 그 사람들이 사막과 산과 동굴과 땅굴을 이제 떠돌아다니는 이제 그런 삶을 살았던 것이었죠. 그래서 이렇게 그 사람들이 이런 세상을 이렇게 생각했기 때문에 이런 삶을 살았다라고 얘기하는 것이 38절의 의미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38절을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겠는데요. 이러한 믿음의 사람들은 세상 왕국을 가치 없게 여겼으므로 그들은 사막과 산과 동굴과 땅굴을 떠돌아다니는 삶을 살았다라는 것이 38절 의미 되겠습니다. 자, 이어진 39절 말씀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들은 다 믿음을 통해 좋은 평판을 얻었으되 약속하신 것을 받지는 못하였으니 라고 말씀합니다. 자, 이 사람들에게 믿음의 선배들은 잘 믿었죠. 잘 믿어서 이렇게 핍박받고 어려움을 겪는 와중에도 믿음을 놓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도 좋은 평판을 받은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약속하신 것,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천국과 새 예루살렘을 받지 못하고 죽었죠. 이 땅에서 고생만 하다가 그랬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거꾸로 이걸 생각해 보면 천국과 새 예루살렘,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이 천국과 새 예루살렘을 받지 못했음에도 불구하고 이 사람들은 믿음으로 살았기 때문에 좋은 평판을 받은 그런 선배들이라는 거예요. 그죠? 자, 그래서 39절을 이렇게 정리해 볼 수가 있겠는데 이들은 약속하신 것을 받지 못했음에도 믿음으로 말미암아 좋은 평판을 얻은 사람들이었다라는 것이 39절의 의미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40절 말씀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더 좋은 것을 마련하사 우리가 없이는 그들이 완전하게 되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 말씀이 좀 어려운데요. 여러분 이게 이 의미가 이렇습니다. 전체적인 이제 문맥이랑 이제 종합했을 때 이 의미가 이런데, 일단 이것은 이라는 것은 그들이 약속하신 것을 받지 못함으로써 완전하게 되지 못하게 하신 것은 이런 뜻입니다. 자, 그래서 이게 뭔 소리냐. 이제 우리라는 것은 이제 우리죠. 예수님을 믿는 그리스도인들. 그런데 그리스도인들에게는 더 좋은 것을 마련을 해주셨다는 거예요. 더 좋은 게 뭘까요? 그러니까 과거 구약 시대의 믿음의 선배들보다 우리가 더 좋은 것을 받았대요. 그게 뭡니까? 예수님이죠. 예수님과의 연합. 그것이 이제 더 좋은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과의 연합에서 우리에게 더 좋은 것을 마련을 해주셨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자, 그러면 이게 뭔 소리냐. 그 하반절 말씀을 보면 그렇게 하심으로써 그들이 완전하게 되지 못하게 하셨다는 거예요. 자, 이게 뭔 소린가 하면 믿음의 선배들이 약속하신 것까지 받으면 그 사람들은 정말 거의 완전한 사람이 됐을 거라는 거예요. 믿음도 훌륭하죠. 삶도 그렇게 살았죠. 그리고 거기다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뭐 그 당시에는 예수님이 안 계셨으니까 예수님은 못 받았더라도 천국과 새 예루살렘까지 받았으면 정말 믿음의 사람으로서 완전한 모든 것을 다 누렸던 사람들이라고 평가를 받을 수 있었을 텐데 그렇게 하지 않으신 이유가 있는데 그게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그걸 주지 않으심으로써 완전하게 되지 못하게 하셨는데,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예수님 믿고 연합한 사람만을 완전하게 하시고 완전하다고 인정을 하신다는 거예요. 일단 예수님과 연합을 한 사람만 나는 완전한 자라고 인정을 하겠다. 그러니까 그 이전에 어떤 사람이라도 예수님을 믿지 못하고 심지어는 만날 기회도 없었긴 했지만 어쨌든 연합하지 못한 사람들, 그런 사람들은 나 완전하다고 인정하지 않겠다라고 하나님께서 결정을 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말해서 11장 전체의 모든 사람들처럼 아무리 믿음이 훌륭하고 훌륭한 삶을, 믿음이 좋고 훌륭한 삶을 살았다고 할지라도 예수님과 연합하지 않으면 그런 사람은 완전하다고 인정할 수 없다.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셨다는 거예요. 그렇게 정하셨다는 거죠. 자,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다른 어떤 조건들보다 예수님을 믿고 연합해야만 완전하다고 하시고 그것을 우리를 통해서 보여주신 거예요. 우리는 사실 과거의 믿음의 선배들에 비하면 믿음도 그들에 비하면 정말 형편없는 것 같고 삶도 그들에 비하면 형편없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과 연합하면 하나님께서는 그 사람을 더 완전하다고 하신다는 거죠. 그래서 그렇게 먼저 예수님과 연합한 사람이 완전하다는 걸 먼저 보여주시고, 그래서 아무리 믿음이 훌륭한 사람이라 할지라도 뒤에 나중에 예수님과 연합하면 그 이후에 그 사람들을 완전하다고 난 할 것이다 라고 하나님께서 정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원리를 따라서 나중에 그들도 예수님과 연합하면 비로소 완전하다고 하나님께서 인정해 주실 것이다 라는 의미입니다. 여러분 대충 어떤 의미인지 이해가 되시죠? 전적인 문맥이랑 연결시키면. 자, 그래서 40절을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겠는데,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위해 예수님과의 연합의 삶을 마련을 하셔서 예수님과 연합한 우리를 완전하다고 인정을 해주시고, 그 원리를 따라서 그들도, 믿음의 선배들도 나중에 예수님과 연합하면 그때서야 완전하다고 이제 인정을 해주실 것이다. 그러니까 그 전까지는 그들은 완전하지 않다는 거예요. 우리가 완전하고. 자, 그래서 예수님과 연합하는 것이 최고의 신앙 상태요 완전한 상태다 라고 하나님께서 아예 정해 두셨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그 오늘 본문 말씀을 이렇게 정리를 해볼 수가 있겠는데요. 어떤 사람들은 믿음 때문에 심한 조롱과 채찍질과 결박과 옥에 갇히는 시련을 겪었고, 돌에 맞고 톱으로 잘리고 시험을 받고 칼에 죽고 동물 가죽을 입고 떠돌아다니면서 궁핍과 고난과 고통을 당하는 삶을 살았는데, 이 사람들은 세상 왕국을 가치없게 여겼기 때문에 이렇게 사막과 산과 동굴과 땅굴을 떠돌아다니는 삶을 살았다. 자, 그래서 이들은 모두 약속하신 것을 받지 못했음에도 믿음 때문에 좋은 평판을 받긴 했지만 하나님께서는 이 사람들을 완전하다고 인정하지 않으신다. 왜냐하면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예수님과의 연합의 삶을 마련해 주셔서 먼저 우리를 완전하다고 인정해 주시고, 그 이후에 이 사람들이 아무리 훌륭한 삶을 살았더라도 예수님과 연합해야만 그 이후에 완전하다고, 정작 그 사람들도 장차 예수님과 연합해야만 완전하다고 인정을 해주시기 때문에 그래서 이 사람들을 완전하다고 하지 않으신 것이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마련을 하셨다라는 것이 오늘 본문 전체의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본문의 그 믿음의 선배들의 삶을 보면서 우리가 좀 세 가지 이야기를 나누려고 하는데요. 그 첫 번째는 완전함에 대해서요. 그 두 번째는 세상과 타협하지 않는 삶에 대해서요. 마지막 세 번째는 말씀을 전하는 삶에 대해서 우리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야기의 결론이요, 완전한 자로서 살자라는 것을 주제로 이 나머지 말씀은 삶에 적용하면서 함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